네, 이제 소리 지른다. 소리 지른다. 야호! 들려? 여러분들 앞에서 이러려니까 좀 부끄럽긴 하네요. 부끄럽기는. 부끄럽긴 한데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! 이 나쁜 놈들아! 내가 오늘까지 진짜 많이 힘들었는데 절대로 절대로 안 지고 한보라 성공할 거다! 괴롭히려면 괴롭혀라! 나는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도 많고 힘이 되어주는 사람도 많고 식구들도 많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. 힘들었던 만큼 훨씬 많이 웃을 거고 잘 될 거고 내가 맞고 니네들이 틀리다는 거 꼭 보여줄 거야. 사람이 사람을 괴롭히면 지은 만큼 곱절로 온다고 나는 그렇게 배웠고, 니네들이 악하게 해도 나는 절대로 절대로 악한 사람이 안 될 거야. 한보라 할 수 있다! <laughs> 조금 울어도 되잖아, 맞지? 조금 울어도 되잖아.
나는 못할 게 없다. 분명히 내가 틀리지 않았다고, 잘 살았다고 보여줄 거다. 더 잘 먹고, 더 잘 자고, 더 열심히 활동하고, 더 힘들었던 것만큼 많이 행복할 거고, 앨범 대박 나서 나를 응원해줬던, 믿고 있는, 기다리는 내 식구들한테 진짜 은혜 다 갚을게요. 진짜로. 레인보우 사랑한다! 다들 고마워요. 진짜 지친 날도 많고 방송에서 웃었지만 힘들고 지쳤던 날도 많고 전부 다 포기하고 싶었던 때도 있었는데 내 식구들, 내 팬분들, 내 부모님, 내 가족들한테 다시는 약한 마음 안 먹기로 약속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. 화이팅! 화이팅! 한보라 사랑한다! 끝!